오늘은 많은 예비 창업자분들이 문의하시는 IP 디딤돌 프로그램에 대해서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게끔 실전 가이드를 드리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특허청과 한국발명진흥회가 주관을 하는 대표적인 IP 창업 지원 사업인데요. 아이디어만 있으면 특허 출원 비용을 최대 2천만 원까지 정부에서 지원을 해줘요. 출원에서 사업화까지 6개월 집중 플랜으로 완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2025년 공모가 이미 활발히 진행 중이며 2026년에도 확대될 전망입니다. 실제 성공률 90% 이상의 검증된 프로그램으로 초보자도 전문가가 맞춤 컨설팅을 무료로 받으며 초보자도 전문가 맞춤 컨설팅을 무료로 받으며 특허 등록과 창업까지 한 번에 이뤄낼 수 있습니다. 먼저 IP 디딤돌 프로그램의 본질을 명확히 짚어보겠습니다. 이 제도는 예비 창업자, 즉 사업자 등록이 없는 분의 창의적 아이디어를 지식재산 기반 사업 아이템으로 구체화를 하고 특허, 디자인, 상표, 권리화부터 3D 시제품 제작, 창업 멘토링까지 원스톱으로 지원을 합니다. 지원 한도는 지역별로 다르지만 기업당 총 2천만 원 이내에서 정부 80%, 자부담 20%에 해당하는 금액을 지원을 해주고요. 특허 출원 최대 3건, PCT 해외 출원, 브랜드 개발 등을 커버를 합니다. 여기서 팁은 IP 창업존 교육을 무료로 하면 자부담 20%가 100% 면제가 된다는 건데요. 일반적으로 국내 특허 한 건당 170만 원 이내의 지원이 기본이지만 특허망 구축이 후속 연계 시 2천만 원 규모까지 확대가 가능해요. 단 관납료, 즉 특허청 수수료는 별도 자부담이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청 자격은 간단한데요. 사업자 등록증이 없는 예비 창업자면 되고요. 업종도 무관하며 아이디어가 구체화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지역 주민을 우선으로 하며 연중 수시 접수지만 예산 소진 시까지 마감이 되는데요. 2026년 준비를 위해서 지금부터 지식재산센터 상담을 추천해드려요. 무료 기초 진단으로 자격 확인과 교육 수료 팁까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초보자를 위한 아이디어에서 사업화까지 6개월 플랜 템플릿인데요. 실제 성공 사례를 말씀을 드려보자면요. AI 교육기기 특허 2건을 등록을 해서 5억 자금 유치를 바탕으로 단계별로 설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따라해보세요. 1개월 차에는 아이디어 발굴 및 신청 준비를 해요. 목표는 프로그램 선정 통과인데요. 지역센터의 상담 후에 아이디어 신청을 작성을 합니다. 팁은 기존 제품 대비 30% 비용 절감처럼 수치를 차별성으로 강조를 하고 IP 창업존 온라인 교육을 미리 수료를 해 자부담 면제를 꼭 확보를 하세요. 2개월 차에는 아이디어 고도화 및 교육인데요. 목표는 선행기술 조사 완료입니다. 전문가 1대1 컨설팅으로 특허 검색을 실습을 하게 되는데요. 팁은 과도한 기술 용어보다는 시장 고통 중심으로 설명을 하고요. 환경 문제 해결 같은 ESG 요소를 추가로 하면 가점이 있습니다. 3개월 차에는 특허 명세서 작성 및 출원인데요. 이때가 권리화의 핵심이에요. 목표는 국내 특허 한 건 출원인데요. 변리사가 배정이 되어서 명세서 작성과 출원을 함께 진행을 해줍니다.